예, 오늘 칠월 이십일 현재 시각 다섯 시 반입니다. 오늘 늦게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이제 눈이 떠지네요. 레온으로 갑니다. 이제 드디어 레온으로. 레온으로 가서 한 여기서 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돼서 좀 춥다. 지금 십삼 도인데 조금 쌀쌀하네. 오늘은 조금, 왜냐면 내일부터가 되게 빡세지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진짜 최대한, 최대한 재정비, 최대한 쉬고, 최대한 술은 많이 안 먹어야 되겠어. 어쨌든 그럴 예정입니다. 아, 나도 늦게 일어나고 싶었는데. 아이씨. 어쨌든 오늘도 화이팅. 아직 해는 안, 완전히 뜨진 않았는데 어쨌든 비아모로스라는 마을에 왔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없네. 다들 큰 도시 간다고 해서 다들 게으른 늦잠 자는 건가. 나도 그랬어야 했는데. 오늘은 어차피 조금밖에 안 가서 팔토시랑 레깅스도 안 했고 목에다 수건도 안 했고 손수건도 안, 안면 마스크도 안 하고 그냥 갑니다. 어쨌든 이제 십이 킬로미터만 가면 된다고 하니까. 나는 왜 맨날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지? 더워서, 자면서 더워서 그랬나. 어쨌든 근데 지금 걸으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바르셀로나를 가기 전에 포르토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포르토 갔다 리스본 갔다가 리스본에서 바르셀로나 갔다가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모르겠어요. 돈, 이동 비용이 그 많이 드니까 <clears throat> 그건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어. 어쨌든 화이팅. 위험. 이렇게 가는 길에 숲이 있으면 좋지. 시원하고. 아하, 이제 슬슬 해가 뜹니다. 근데 어제 매운 걸 먹었더니 배가 아프네. 얼마, 저희 좀만 저 다리만 건너면 바로 마을이라서 괜찮습니다. 으따, 물 빡세게 흐르네. 시원해 보이죠?
다리가 약간 허술한데? 어쨌든 그 다음 마을 다 왔습니다. 어, 다리가 참 이쁘다. 음, 해가 뜨는군요. 주유소에서 급동 처리했습니다. 하하. 어, 쏘쏘쏘쏘. 차가워. 어쨌든 이제 한 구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그래서 저기 주유소에서 음료수도 샀고 급동도 처리했고 조금 쌀쌀하다. 뭔가 내일부터 완전 산에 가는데 다시 긴팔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어쨌든 한 아홉 시 반이면 도착할 것 같으니까 파이팅! 또 여긴 작고 노란 꽃이 예쁘게 피어있네. 그리고 다음 마을도 앞에 있고. 레온 가기 전은 마지막 마을입니다. 저기서 아침밥 어제 산 거, 에이씨, 뭐, 벌레가 많아. 어제 산 거랑 아까 주유소에서 산 음료수 같이 먹고 조금만 쉬다가 바로 가야지. 저기는 작네요. 저기 마을 안에 걷는 사람이 보이긴 하는데 아무도 없어 진짜. 나 혼자야 계속. 내가 이렇게 이렇게 꼴이 이런 꼴이라서 아무도 안 다니는 건가? <laughs> 원래 국룰은 성당에서 먹는 건데 성당이 없네 이 마을에. 아침밥 아침밥. 내일 전자레인지 돌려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어딨어? 그냥 그거. 와, 리옹 도착. 진짜 크다. 부르고스랑 뭐 팜플로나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크네요 진짜. 이, 이 산 뒤에도, 이쪽 뒤에도 다 레온이고 저쪽으로도 다 계속 레온이네. 진짜 크다. 여긴 진짜 크다. 아, 킹온이네, 킹온. 역시 이 맥도날드는 도시에 왔다는 증거.
근데 여기가 아직 리오, 레온이 아니라 레온 전 바로 옆에 붙어있는, 여기도 그래도 조그만 도시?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어, 앞에 성당이 있어서 잠깐 왔는데, 와, 저 위에 둥지를 틀었네. 아니, 한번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순례자 마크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숙소가, 숙소가 바로 여기인데 이 숙소가 최고인 이유, 앞에 케이에프씨 수고. 먹는 걸 못 찍었네. 어쨌든 버거킹 하나 격파. 그리고 오렌지로 유심 사러 왔습니다. 자, 심카드 샀고 여기가 레온 중심부입니다. 레온, 레온 중심부. 이제 지금은 어, 또 다른 곳에 가보려고 하는데 거기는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건물이 그 안토니 가우디가 지은 보티네스 대저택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뭐 미술관으로 쓰이고 있다고 하는데 안에 뭐 딱히 그렇게 막 별로라는 평이 많아서 그냥, 그냥 안 가보려고 합니다. 이 사람이 가우디인가? 어쨌든 이게 보티네스 대성, 아, 대, 저택입니다. 여기 리옹에는 레온에 되게 볼 게 많아서 결국 하루를 더 연박하기로 했습니다. 대저택 바로 앞에 또 사자가 하수구에서 나오고 있어. <laughs> 참 볼 거 많다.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많아서. 그냥 지금 그냥 구글맵 보면서 역사적 명소 돌아다니고 있는데 설명이 없으면 뭔지를 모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도 박물관인데 어, 무료라서 들어와 봤지만 뭐 그렇게 딱히 볼 건 없었고, 근데 새로 알게 된 거는 워싱턴 대학교가 리, 레온 여기서 시작을 했다고 하네요. 제가 듣기로는 잘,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렇대요. 완전히 바자회네.
어, 여기가 무슨 광장? 아, 확실히 무슨 시장 같은 게 좀 있네. 와우, 좋네요. 여기 광장 같은 건가? 광장. 사람들이 이렇게 물건도 팔고 끝나서 정리를 하는 건가? 모르겠네. 음, 엄청 많다 진짜. 햄도 이렇게 팔고 좋네요. 밤에 와도 이쁘겠다. 스시 먹으러 왔지. 여기는 조금 괜찮다는 평이 많아서 일단 한번 와봤습니다. 조금 비싸긴 한데 확실히 비싼 만큼 제발 맛있게. 여긴 아직 안 먹어도 근본이다. 왜냐면 와사비가 나왔어. 아, 밥에다 와사비 안 넣어주네. 근본. 초생강 나왔으면 진짜 십근본. 먹어보겠습니다. 라면은 조금 면발 조금 아쉬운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스시는 진짜 개근본이다. 스시 맛집일 수도. 배부르게 잘 먹었네. 스시 세 개랑 <clears throat> 근데 확실히 먼 곳에서 먹다 보니까 비싸긴 하네. 스시 세 조각 그리고 라면 라멘 해서 먹었는데 이십육 유로. 거진 한 삼만 원 나온 거지. 음, 졸라 비싸고. 어쨌든 뭐 맛있게 먹었으니까. 어쨌든 이제 무슨 광장 같은 데 한 번 더 갔다가 그리고 또 투우장이 있길래 그거 구경하고 이제 숙소 가서 좀 자가, 자다가 저녁에 나오겠습니다. 도대체 이 나무가 왜 관광 명소지? 진짜 뭔지 전혀 모르지만 일단 찍어. 관광 명소, 역사적 명소면 일단 찍습니다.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나는 저, 저 분수를 보러 왔는데 일단 뭔지도 몰라. 근데 관광 명소인가 역사적 명소래요. 그래서 찍으러 왔어요. 근데 확실히 제가 딱 돌아다니면서 느낀 거는 지금 가장 큰 도시가 팜플로나, 부르고스, 레온 이런, 그리고 뭐 그 다음에 가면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거기까지가 총 네 개가 가장 큰 걸 텐데, 일단 느끼기에 팜플로나는 제일 몰라, 축제 기간이라 사람이 바글바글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일단 뭔가 시골, 시골인데 축제 기간이라 사람 많은 느낌? 큰 도시인데 도시 정, 아니 도시도 아니야. 큰 마-, 동네인데 세련되진 않았어. 그리고 부르고스는 이제 좀 뭔가 도시 같아. 근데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은 좀 작은 느낌? 근데 여기 레온은 진짜 도시 같아요. 그냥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파리 같은 느낌? 광, 옛날 도시, 옛날 건물도 진짜 많고, 그리고 새로, 새로 건물도 엄청 많고, 사람도 많고, 편의시설도 많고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조금 도시에 오다 보니까 물가는 오르지만 그래도 시설은 좋은, 예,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오, 오늘의 계획은 딱 여기 선까지, 저쪽 너, 이쪽으로 저 분수를 기준으로 저쪽, 저쪽은 내일 갈 거고, 좀 이따 근데 그 알베르게 가서 그 문 닫는 시간이 있는지 물어보고, 문 닫는 시간 없다고 하면 좀 이따 저녁에, 저녁에 그 뭐야 저희 레온 대성당 가서 거기는 불 비추는 게 이쁜 것 같아서 거길 갈 거고, 아니라고 하면 뭐 좀 이따 그 내일 숙소 예약한 거기 가서 거기 찾아봐서 물어봐야지. 아, 저기 다리 건너도 이쁠 것 같은데 저희는 좀 이따 저녁에 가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슬슬 더워지기 시작했어. 또 지금 세 시가 다 돼가는데 한 이십구 도 정도 됩니다. 어쨌든 얘도 찍어야 할 tourist place 중에 하나인 무슨 동상. 어쨌든 저 이제 또 투우장에 가보겠습니다.
지금 뭐 펄럭이지 않아서 쭈그러져서 잘 안 보이는데 저게 그 이 레온 주의 깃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레온의 투우장. 확실히 뭐 팜플로나가 좀 더 투우의, 투우가 더 메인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막 크진 않고 뭔가 그런 느낌은 없는데 어쨌든 여기가 투우장이랍니다. 아레나입니다. 아레나. 근데 여기 이 외국 비둘기들은 진짜 크더라. 무슨 닭만 해가지고 다. 어쨌든 여기가 아레나입니다. 경기를 하진 않는 것 같죠? 지금은 당연히. 입구는 뭐 웅장하네요. 정문. 레온 아레나. 따로 뭐 안, 장사 안 한 지가 꽤 된 것 같은 느낌? 어쨌든 이제 이제 숙소로 돌아갑시다. 에이, 또 자다가 놀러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짧게 노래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저작권 신고를 당했네요. <laughs> 어쨌든 오늘 진짜 이 숙소가 정말 다행인 건 들어가는 시, 그 뭐라 해야 되지? 통금 시간도 없고 체크아웃 시간도 없고 그냥 아저씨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해가지고 또 그렇다고 또 너무 마음대로 하면 안 되니까. 물론 내일 체크아웃이 열 시가 보통이라고 하시니까 열 시에 나가서 다음 숙소로 짐 옮겨서 또 마저 리온 구경을 해야겠습니다. 어차피 내일, 내일이 그 통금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일단 오늘 리옹, 레, 레온 대성당을 한번 저녁에 구경을 해봐야겠습니다. 일단 지금도 레온 한번 가보고, 일단 지금이 일곱 시니까 타파스 먹으러 가야겠죠? 레온이 타파스가 또 유명하다 하니까. 근데 대도시는 거의 다 타파스가 다 유명하다. 부르고스도 타파스 유명하다 했었는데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호, 와호.
왠지 옛날 그 레옹의 성벽 같은 느낌인데 또 이런 거 안 가볼 수가 없겠죠? 음, 설명을 보니까 옛날 레옹 성, 레온 지역의 이 성벽이 맞다고 합니다. 방어 지역. 뭐, 응? 어디서 그 아까 박물관 갔을 때 보니까 저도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대충 듣기로는 그러니까 막 팜플로나, 뭐 레온, 부르고스, 뭐 바르셀로나 원래 이런 각각의 지역들이 이제 그런 뭐지? 한 개의 나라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게 지금 다 통합이 돼서 스페인이 된 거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서로 전쟁도 막 하고 그랬었는데, 네, 그래서 지금도 아직도 자기네들을 따로 분리시켜 달라고 주장하는 그런 지역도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아까 영상에서 봤을 때는 팜플로나랑 레온이랑 전쟁하는 그런 영상을 봤었어요. 어쨌든 이렇게 성벽이 끝나고 이제 일단은 메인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가보면 뭐라도 있겠지라는 심정으로 보니까 여기는 저녁이 이쁜 것 같아. 그러니까 사장님도 통금 시간을 안 잡은 거지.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저녁 시간에 바깥에서 보고 내일은 낮 시간에 실내를 들어가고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어, 여기도 알베르게인데 알베르게 앞에 엄청 이쁜 데가 있네. 좋다. 어, 이런 데가 있구나. 레온을 그렇게 뺑뺑거리면서 돌아다닌다 생각했는데도 아직도 못 본 카페가 있네. 아, 아까 왔던 그 광장인데 이제 그 시장 뭐 장사하러 하셨던 분들은 다 빠지고 또 이제 술집 의자들과 테이블로 꽉 깔렸네. 아, 여긴 좀 이따 저녁에 진짜 한번 또 와야겠다. 어쩌다가 왔는데, 아, 여긴 진짜 하루 묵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좀 이따 저녁에 또 다시 와야지.
Característico. Cecina. Cecina es, es particular.
No, non tanto.
어르신들 데리고 술 마시러 왔습니다.
What's up, Sue? Party people!
<laughs>
No hay, no hay cecina. No hay cecina. Búscame la cecina, no le.
어,
A mí me encanta.
선지.
Yo te lo cojo. Fue la mía.
Io adoro la
음,
Te lo cojo.
확실히 어르신들이랑 먹으니까 다르네.
¿Qué te lo coja?
Siempre vuelvo.
Good.
Pero esta cecina tierna, ¿eh?
Ya, pero a mí me gusta un pelín de aceite, ¿puede ser?
짜. 짜다 짜. 아모.
Ah, no.
음.
Ok.
또 한 장 걸치고 아까 그 광장으로 왔습니다. 와, 와,
Estás aquí en la plaza,
되게 이쁘다. 여기 시청인 것 같았는데. 와, 너무 이쁩니다. 술맛 돋구기 하네. 돈 술 한잔 더 걸쳐야지. 내일 아침 노빠꾼데. 예. 레온의 밤은 깊어갑니다. 아, 나 성당 사진 찍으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그냥 광장은 찍었으니까 대-, 일단 했는데. 어, 우리 어르신들 다들 저를 챙겨줄라 해가지고 말은 안 통하지만 그게 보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자, 오늘도 레옹의 첫날 밤, 레온의, 계속 리옹이래. 레온의 첫날 밤이 끝났습니다. 사실은 저 레온 대성당에서 불 켜 있을 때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너무 늦게까지 술 마셔가지고 사진을 못 찍었네. 불이 꺼져서. 어쨌든 존영은 개취해서 집에 가고 <laughs> 나머지 이제 어르신들하고 술 좀 먹다가 다 파해서 저는 이 케밥 하나 사서 갑니다. 원래는 내가 듣기로는 그 유럽에서 케밥이 되게 학생들이 싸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거라 해서 먹어봤는데 역시 이 정도의 사 유로면은 충분하죠. 아, 근데 여기가 불이 꺼진 게 조금 아쉽다.
아쉽네요, 불이 꺼진 게. 어쨌든 간에 이제 숙소까지 걸어가야 돼서 한 십 분이면 갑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도 뭐 정말 재밌게 놀았고, 내일 만약에 알베르게가 또 체크아웃이, 아니 뭐야, 그 통금 시간이 없으면 내일은 조금 이 여기가 불이 조금 불이 켜져 있을 때 와보고 싶네요. 어쨌든 가는 길에 이거 케밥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오늘도 끝! 음, 가우디 건물 저녁에 보니까 또 다르네. 아주 이쁩니다. 근데 만약에 밤에 술 마시고 지도 안 보고 집에 찾아갈 줄 알면 그거는 그 길을 마스터한 거겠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도 안 보고 간다. 도전! 케이에프씨 발견. 숙소 도착했습니다. 아, 어쨌든 오늘도 야무지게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내일 체크인 한 열- 체크아웃을 한 열 시쯤 해서 저기, 저기 그다음 원래 다, 아, 내일 머물기로 했던 숙소에다 짐 내려놓고 내일 그 원래 가려고 했었는데 그 관, 그 못 들어갔었던 곳에 투어? 그런 관광 설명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하고 어쨌든 그럴 예정입니다. 등등. 어제 못 갔던, 오늘 못 갔던 본 곳을 오늘 한번 돌아보는, 내일 돌아도 돌아다녀 보기로 보겠습니다. 아, 근데 스페인 음식 너무 짜. 케밥도 짜네, 케밥도. 에휴, 어쨌든 오늘도 끝.